애완용과 식재료까지 최근 곤충 산업이 다양한 분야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증평군에서는 곤충 농장을 지정해 체험과 치료 프로그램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차현주 기자입니다.
최근 새로운 자원으로 떠오르고 있는 곤충산업. 곤충들은 의료와 애완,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그 잠재력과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증평군은 지역 내 위치한 곤충농장을 선정해 교육 프로그램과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쉼터와 체험장 등을 조성할 수 있게 지원합니다. 군은 곤충산업의 일환으로 지난해 농촌문화체험 사업에 삼천만 원을 지원한 데 이어 올해는 치유 프로그램에 칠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곤충 자원의 치유기능 상품화를 통해 농업인의 소득원을 발굴하고 심리치유 가능한 곤충을 선발 및 적용해 치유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곤충 매개 치유 프로그램에 필요한 체험장, 장비, 교재, 교구 등의 환경 조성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친숙하게 알고 있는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등 다양한 종류의 곤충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현재 농장에는 사슴벌레류 만 사천 마리와 풍뎅이류 만 마리 등 애완곤충은 물론 식용으로도 쓰이는 굼벵이 만 마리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앞으로 청소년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과 치유 프로그램 등이 개발될 계획입니다.
곤충농장이 힐링이 되는 장소로 탈바꿈하기 위하여 야외 쉼터나 인테리어 등을 자연 친화적으로 꾸며놓을 계획이며 전문가분들께 곤충 치유 프로그램 컨설팅을 받아 보다 전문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으로 청소년들은 도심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다양한 종류의 곤충들을 한 곳에서 볼 수 있게 됩니다.
장수풍뎅이가 나온 거예요, 안에서.
새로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떠오르고 있고 치료에도 쓰이는 곤충 산업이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차현주입니다.